나는 예수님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예수님은 선한 목자 되시니. 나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어린 양, 씩씩하게 믿음의 길 걸어요. 나는 예수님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예수님의 포도나무 되시니. 나는 예수님께 붙어있는 어린 가지, 주렁주렁 사랑 열매 맺어요.
우리 21년 1월 3일 초등2부 예배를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 오르시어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나 주님을 닮기 원해요. 나 주님을 더 알기 원해요. 나 주님을 매일 기대하죠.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죠. 내가 힘들 때면 안아주시고 내가 슬플 땐 위로해 주시죠. 나의 모든 것 기뻐하시죠. 나도 주님을 사랑해요. 나 주님을 닮기 원해요. 나 주님을 더 알기 원해요. 나 주님을 매일 기대하죠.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죠. 내가 힘들 때면 안아주시고 내가 슬플 땐 위로해 주시죠. 나의 모든 것 기뻐하시죠. 나도 주님을 사랑해요. 나도 주님을 사랑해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새해를 맞아서 예배함으로 나올 수 있게 하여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계속해서 코로나가 심해지고 있고 또 사회적 거리두기가 계속해서 2.5단계에 머물러 있는 상황 가운데 속히 이 문제를 해결하여 주셔서 함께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때까지 우리 친구들의 건강과 안전함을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성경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창세기 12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창세기 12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
우리 전도사님이랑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아멘. 오늘은 아브라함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20년도 한 해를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또 우리 초등2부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잘 마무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21년이라는 이 새해를 맞아서 우리는 첫 주일을 예배로 나올 수 있음에 참 감사하면서도 오늘은 우리 아브라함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PPT를 보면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사람이었어요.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더 이상 바랄 것도 없고 그보다 더 축복받는 생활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순종이라는 것은 정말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은 우리 인간의 마음과 생각으로는 다 측량할 수도 없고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동하시고 그렇게 원하시는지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순종이라는 것은 너무너무 어려운 건데 아브라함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 무조건 순종함으로 믿음의 조상이 되고 복의 근원이 되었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떠나라, 너의 고향을 떠나라 라는 말씀에, 명령에 순종했어요. 아브라함은 하란이라는 곳에서 살았는데 하란에는 아브라함의 부모님도 살고 있었고 형제들도 살고 있었고 땅도 있었고 집도 있었고 친척들도 있었고 친구들도 있었고 아브라함이 편안하게 살기에는 너무나 좋은 곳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런 좋은 곳을 다 버리고 과감하게 떠나라고 명령하셨어요. 친구들, 만약에 우리 친구들이 우리 화면에 보는 것처럼 이런 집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떠나라고 하면 떠날 수 있을까요? 집이 엄청 크고 막 으리으리하고 집안에는 맥도날드도 있고 놀이동산도 있고 수영장도 있고 내가 하고 싶은 걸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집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떠나라고 한다면 우리 친구들은 네 라고 대답하고 떠날 수 있을까요? 친구들도 엄청 많고 맨날 먹고 싶은 대로 다 먹으면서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이런 생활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떠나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가 너무 어려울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런 생활을 버리고 과감하게 떠나는 것을 선택했고 과감하게 행동하여서 자신이 살고 있는 고향을 떠났다라고 말씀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목적지를 알려주고 떠나라고 명령하신 게 아니었어요. 사실 목적지를 알면 어디로 가라고 얘기하면 너무나 순종하기 쉬울 텐데, 조금 더 순종하기 쉬울 텐데 어디로 가라는 말씀도 없이 무조건 다 버리고 떠나라고 말씀하신 거죠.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전폭적으로 순종하려면 이유를 따지고 나한테 좋은 게 어떤 게 있을까 고민도 해보고 이익도 계산해보고 내가 원하는 뜻과 하나님의 말씀이 맞을 때, 하나님의 뜻이 맞을 때 순종하기가 쉽고 편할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순종은 진짜 순종이 아니에요. 나의 뜻과 나의 이익은 하나님의 뜻과 동일할 때 진짜 순종이 되는 거죠. 아브라함은 하란에 정착하기 전에 갈대아 우르라는 곳에서 살았어요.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달을 숭배하고 우상 장사를 하는 사람이었어요. 우상 장사를 함으로써 형제들과 함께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이런 모든 생활을 버리고 떠났던 거죠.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큰 계획과 복을 약속하셨어요. 창세기 12장 2절과 3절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이 말씀은 나중에 아브라함의 후손에서 아브라함 후손 중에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게 되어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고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은혜와 복음을 받게 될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런 엄청난 복을 예비하시고 약속하시고 아브라함에게 떠나라고 하셨어요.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무슨 명령을 하실 때, 우리에게 어떤 순종을 바라실 때 반드시 복과 상급을 예비해 두시고 명령하셔요. 그리고 어려운 명령일수록, 우리가 순종하기 힘들면 힘들수록 그만큼 더 큰 은혜와 큰 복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사실 아브라함은 100% 순종하지 못했어요. 친척을 다 떠나라고 했는데 아브라함은 4절 말씀처럼 조카 롯을 데리고 가요. 이런 부분적인 불순종이 아브라함에게 나중에 엄청 골치 아픈 문제가 되고 문제로 변하게 되어요. 사랑하는 초등 2부 친구들, 우리 말씀을 좀 정리하려고 해요. 순종할 때는 100% 순종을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올바르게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원하세요. 그리고 그러한 자녀들이 죄악된 자리를 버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의 자리로 오기를 원하세요. 히브리서 11장 8절을 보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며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을 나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으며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는 과감하게 용기 있게 행동하는 우리 초등 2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실 때로는 순종을 하는 중에 우리에게 엄청난 손해가 올 수도 있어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우리의 마음이 너무 아픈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혹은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친구들, 내가 정말 사랑하는 부모님을 떠나고 헤어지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과감하게 순종하는, 용기 있게 그 말씀을 따라가는, 남들이 봤을 때 정말 멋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우리 초등 2부 친구들이 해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